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IELTS 전문 강사 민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접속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법 파트죠. 그리고 여러분께서 문법을 좀 더 체계적으로 공부하시고 싶으시면은요, 제가 만든 영상을 보시고 그 다음에 저에게 이 이메일 주소로 자료 요청하시면 제가 누구에게나 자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신 다음에 문법 그 자료를 통해서 한번 더 정리하시면 문법의 그런 기본적인 개념들을 확실하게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접속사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등위 접속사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뭐 and, or, but 이런 거 있죠. 이런 게 등위 접속사고요. 등위 접속사에서 중요한 것은 그 등위 접속사를 사이에 두고 앞에랑 뒤에랑 문장 구조나 성분이 같아야 됩니다. 명사가 오면 뒤에도 명사가 와야 되고요. 형용사가 오면 뒤에도 형용사가 와야 되고 뭐 투부정사가 오면 뒤에도 투부정사가 와야 됩니다. 자, 그게 중요하고요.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e called me and complained about my attitude. He called me and complained about my attitude. 그는 나에게 전화해서 내 태도에 대해서 불평했다죠? 앞에도 called라는 동사가 나왔고 뒤에도 complained라는 동사가 나왔습니다. 자, but이나 yet은 그러나의 뜻이죠. 그러나. 자, it is very strange, but true story. 이것은요, strange, 이상하지만 but true story입니다. 그래서 앞에도 strange 형용사 나왔고요. 뒤에도 true라는 형용사 나왔습니다. 그래서 it is very strange but true story 이렇게 되겠습니다. Or 또는이죠. 자, do you want to drink coffee or water? 자, 당신은 커피를 마시겠습니까? 물 마시겠습니까?죠? 그래서 or 사이에 두고요. 앞에는 coffee, 뒤에는 water라는 명사가 나왔습니다. 자, so, so는 그래서의 뜻이죠. 자, I have a lot of works to do. 오늘 할 일이 많아. comma so. 그래서 I can't meet you. 나는 당신을 만날 수가 없다 뜻이죠. 사, 그, 그 다음에 for는요. 여기서 for를 등위 접속사로 쓰면은요, 뭐뭐 때문에 이유를 나타내는 등위 접속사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she must be busy. 그녀는 매우 바쁜 것 같아. 틀림없이 바빠. comma for. 왜냐하면 she doesn't smile to me. 나에게 웃어주지 않은 뜻이죠. 그래서 여기서 for는 이유를 나타내는 등위 접속사를 씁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Nor. 이거는요, 둘 다 아니란 뜻이죠. 그래서 I do not know. 나는 알지도 못하고, comma, nor. 그 다음 뭡니까? Do I care. 나는 신경도 쓰지 않는답니다. I do not know. 나는 알지 못하고요. comma, nor Do I care? 나는 신경도 쓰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등위 접속사고요. 음, 앞에랑 뒤에 문장 구성이 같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앞에랑 문장, 뒤에랑 문장 성분이 다르면은요, 문장을 잘라서 뒤에 문장은 주어부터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I am a student and happy 하면 안 되죠. 왜냐면 앞에는 student고 뒤에는 happy이기 때문에 명사, 형용사를 바로 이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요. I am a student, comma, and I am happy 이렇게 해서 문장을 반으로 잘라줘야 됩니다. 그래서 등위 접속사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등위 상관 접속사죠. Both A and B, either A or B, not only A but also B 이런 거 있죠? 이런 것을 등위 상관 접속사라고 합니다. 먼저 both A and B 뭡니까? A, B 둘 다죠? 한번 예문 보겠습니다. 자, this food is both wholesome, 건강에 좋고요. And palatable, 맛도 있답니다. 그래서 both A and B는 A와 B 둘 다죠. 그 다음에 either A or B는요. Either A or B는 A 또는 B입니다. 자, he will visit. 자, 그는 방문할 것입니다. Either the U K or the U S A. 영국 또는 미국을 방문할 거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neither A nor B는요. A, B 둘 다 아니라는 뜻입니다. 자, she can neither write nor read. 그녀는 쓸 수도 없고 read, 읽을 수도 없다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not only A but also B죠. Not only A but also B는 A뿐만 아니라 B도의 뜻입니다. 자, he can speak not only Chinese but also Japanese. 자, 그는요, 말할 수 있습니다. Not only Chinese, 중국어뿐만 아니라 but also Japanese, 일본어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not only A but also B고요. 이게 not only A but also B는요, B as well as A랑 같습니다. B as well as A. 그래서 not only A but also B를 as well as로 바꿀 때는요, A와 B의 위치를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not only A but also B는 B as well as A입니다. 그래서 바꿔보면은요, He can speak Japanese as well as Chinese. He can speak Japanese as well as Chinese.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not A but B는 뭐죠? Not A but B는 A가 아니라 B답니다. Not A but B는 A가 아니라 B답니다. 그러면 자, he works hard. He works hard. 그는 열심히 일을 합니다. Not for himself. Not for himself. 그를 그 스스로를 위해서가 아니라요. But for his family. 그의 가족을 위해서입니다. Not A but B는 A가 아니라 B답니다. 그 다음에 not because A but because B는요. Not because A but because B는 A 때문이 아니라 B 때문입니다. 자, he works hard. 그는 열심히 일을 합니다. Not because he wants to be rich. 그가 부자가 되고 싶어서가 아니고요. But because he wants to support his family well. 그의 가족을 잘 부양하기, 부양하고 싶어서입니다. 그래서 not because A but because B는요. A 때문이 아니라 B답니다. 그리고 그 이 등위상관 접속사를요, 주, 그 주어 자리에 쓸 때는 수일치를 맞춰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both A and B는요, both A and B는 무조건 복수 취급합니다. 그러면 뭐 both I and she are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Both A and B는 무조건 복수, both A and B는 무조건 복수 취급을 하고요. 나머지는요, B에 맞춥니다. 예를 들어서 either I or she 하면요, 뒤에 is가 됩니다. 그러면 A, B 중에 B의 수일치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both I or she는요, is가 됩니다. 그래서 both, 그 both A and B는 이 자체를 무조건 복수 명사 취급을 하고요. 나머지 뭐 not only A but also B라든가 either A or B라든가 neither A nor B는요, 다 B에다가 수일치를 맞춰 줍니다. 예를 들어서 뭐 not only I but also we 하면은요, we에 맞추는 거죠. We like, we are 이렇게 수일치 맞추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많이 쓴 접속사들이죠. 자, 부가, 그 에세이 같은 거 쓸 때 많이 쓰겠죠? 자, 부가 할 때는요, besides, moreover, furthermore. Besides나 moreover는요, 뭐 게다가, furthermore는 더욱이 이런 뜻이죠. Besides, moreover, furthermore는요, 더욱이, 게다가 이런 뜻이죠. 자, 인과관계 접속사입니다. Therefore나 thus나 hence는 뭐죠? Therefore나 thus나 hence, 뭐 그러므로 뜻이죠. 그래서 therefore나 thus는 그러므로, hence는 그런 이유로 이런 뜻이죠. 그다음 대조관계 접속사들입니다. However나 though. However나 though는 뭐죠? 그러나의 뜻이죠. 그다음 nevertheless나 nonetheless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뜻입니다. 자, otherwise는요, otherwise는 그렇지 않으면 뜻입니다. Otherwise는 그렇지 않으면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whether나 if를 볼까요? Whether나 if는요, 뭐뭐인지 아닌지입니다. If는요, if는 만약에 뭐뭐라면 이라는 뜻으로 쓰이기도 하고요. 뭐뭐인지 아닌지의 의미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whether나 if는요, 뭐뭐인지 아닌지입니다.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주어로 쓸 수 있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Whether she will come or not is uncertain. Whether she will come or not is uncertain. 자, 그녀가 올지 안 올지는요, uncertain, 확실하지가 않다죠. 그래서 whether를 뭐뭐인지 아닌지를 주어로 쓸 수 있는데 이 주어로 나올 때는요, if를 쓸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만약에 if를 문두에 쓰면은요, 만약에 뭐뭐라면인지 또는 뭐뭐인지 아닌지와 헷갈리기 때문에 이렇게 문두에다가 뭐뭐인지 아닌지를 주어로 쓸 때는요, whether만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목적어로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I don't, I do not know 뭐 whether 또는 if she will come or not. 자, 나는 잘 모르겠다. Whether 또는 if 여기 쓰면 되죠. I don't know whether if she will come or not. 그녀가 올지 안 올지 잘 모른다는 뜻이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she asked me 물었습니다. Whether 또는 if I will join the party or not. 내가 파티에 참석할 것인지 아닌지를 물었습니다.
자, 그 다음 보어, 비동사 뒤에 쓸 수 있죠. The problem is, 문제는요, whether she will come to the party or not. 자, the problem is whether she will come to the party or not. 그녀가 파티에 올지 안 올지가 문제이다라는 뜻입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접속사 that을 보겠는데요. 이 접속사는, 접속사 that은 이제 문장을 이끌어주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접속사 that은요, 나온 문장을 이끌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접속사 that이 이끄는 문장은요, 먼저 주어처럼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that she is pretty. 자, 그녀가 예쁘다는 것. That she is pretty. 그녀가 예쁘다는 것은요, is a well-known fact. 그녀가 예쁘다는 것은 a well-known fact. 잘 알려진 사실이죠. 그래서 이 접속사 that이 이끄는 문장은요, 주어처럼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뭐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는데, 보통 이렇게 주어를 길게 안 쓰죠. 왜냐하면 보통 가주어 it을 앞에 세우고요. 그 뒤 진주어 긴 건 뒤로 빼죠. 그래서 어떻게 많이 쓰죠? It is a well-known fact that she is pretty. 이렇게 쓰는 게 일반적입니다. 근데 이 that이 이끄는 문장은요, 앞에 주어로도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목적어를 쓸 수 있습니다. 뭐 I, 뭐 I expect that, I hope that, I say that, 뭐 I know that, I believe that, I think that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쵸? 자, I think that she is pretty. 그죠? I expect that she will pass the exam. 그래서 뭐 I think, I hope, I say, I know, I believe, I think 다음에 that 이하의 문장이 목적어로 쓸 수 있습니다. 자, 보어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보어 that이 이끄는 문장은요, 보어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보어는요, 비동사 뒤에가 보어죠. 해볼까요? 자, what I only know. What I only know. 내가 아는 유일한 것은요, what I only know is that, 내가 유일하게 아는 것은요, is that she is beautiful. 그녀가 예쁘다는 것입니다. What I only know is that she is very beautiful. 내가 아는 유일한 것은요, 그녀가 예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that이 이끄는 문장이 비동사 뒤에 보어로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동격이죠. 동격은요, 동격의 that이라고 들어보셨죠? 읽어보겠습니다. 자, everyone knows, everyone knows the truth. Everyone knows the truth. 모든 사람이 the truth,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Truth that he will pass the exam. 그녀가, 그가 시험에 통과할 거라는 truth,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truth, 사실은 바로 그가 시험에 통과할 것이라는 거고요. 자, 그 시- 그가 시험에 통과할 것이라는 것이 바로 truth, 사실입니다. 그래서 truth는 that 이하의 문장과 동격을 이뤄가지고요. 이것은 동격의 that이라고 보통 설명을 합니다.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오늘 그 접속사 첫 번째 시간 말씀드려봤고요. 뒤에 이어서 어, 접속사 두 번째 시간에서 더 자세한 내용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